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 국화 향기가 코를 찌르고 있는 아주 작은 예, 들국화 앞에 와 있습니다. 근데 들국화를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예, 잎 줄기가 한 개인데 한 줄기에 꽃이 색깔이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 예, 무대기로 피었습니다. 하얀 게 슬슬슬 바뀌어가면서 붉어지면서 보라색으로 변하고 있는 예, 한 줄기에 여러 가지의 색깔의 꽃이 피는 들국화입니다. 자, 보십시오. 예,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인데 예, 여기는 하얀 거죠. 예, 여기는 하얀 거, 여기는 하얀 거, 여기는 약간 노란, 여기도 여기는 약간 핑크, 여기는 뭐 약간 보랏빛으로 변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이거 꽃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 신기하겠다. 아이고, 부러졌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잘 테이프로 발라놔야지. 아, 쏘리합니다. 네. 네, 여기는 보면 이렇게 또 하얀색인데 위에는 보면 약간 핑크하고 보라가 있어요. 네. 냄새까지 촬영이 되면 좋겠네. 냄새까지.